도규 샤방티비입니다. 예, 부산 제이의 고향 부산 서면 부전시장 왔어요. 부전시장. 부전시장은 뭐 별도로 장날 아니라도 사람 이름 많아요. 지금 오전 시간인데도 사람 많네. 많이 붐비네. 이쪽에도 있고 옷가게
쭉쭉 가세요, 쭉쭉.
쭉쭉쭉쭉 빵빵. 소고기, 어, 국거리, 과일, 사람도 많네. 파 따듬는다고 잡청파이고 파를 따듬고.
천 원이야, 한 무대기.
아무디게 얼마? 그 안에도 사람 많네. 어휴, 먹고 고등어 싱싱하네요. 싱싱합니다. 고등어 바로바로 지금 바로 올라왔습니다. 바다에서. 아, 나섬이 나섬이 낙섬이도 좋고 빨가사리도 있고.
가자미도 보세요, 가자미도. 네, 낙새미도.
이거는 뭐고? 이건 뭐, 오리가. 아, 오리 훈제. 오리 훈제 돌아가고 있죠. 아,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여기는 막 상시 사람들이 붐비니까. 국수, 칼국수. 아, 색깔 이쁘다. 색깔 이쁘죠? 이거는 뭔 국수지? 이쁘네. 떡국. 이거는 감기. 아이고, 젓갈. 젓갈, 대박. 젓갈, 대박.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나오세요. 스톱, 스톱. 스톱, 지게차. 지게차지. 빠꾸 하고 있어, 빠꾸. 야, 요 안에서 지게차 덤프네. 요즘 이래 세상이 좋습니다. 파레트 딱 받쳐가지고 한 방에 가쁘다. 한 방에 가쁘다, 한 방에. 이거는 떡.
천 원씩.
백에 천 원씩.
천 원 골라가요, 천 원씩.
골라 골라 천 원씩.
아침에 뭐.
골라 골라 천 원씩. 이거는 이제 고추방. 이야, 대단합니다. 부전시장. 이쪽 골목도 뭐, 이빠이. 이쪽 골목도 일빠이. 이빠이. 이빠이 대신에. 아, 아이고, 새알도 파네. 새알. 이빠이, 새알. 거기도 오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마늘, 생강. 이쁘지는 집도 있네. 콩. 콩 맞네. 부전시장 콩. 좌측으로 갔어요. 울콩, 울콩. 갑시다. 들이대면 왜 안 와? 갈 수 있나? 이것도 뭐, 일로 오면. 야, 가야 되겠다.
베리베리 미래 미래. 사람이 많으니까. 두부, 손두부 가면. 아, 낙채미, 이것도 낙채미.
하나는 많이 나와.
녹차? 요거는, 이거는.
싸가서 강화가루 계피가루.
계피가루? 계피가루 어디 있어요? 그건 얼만데? 만 원. 아, 우리 계피가 베트남에서 오는 거야, 그게.
계피는 국산 자체가 없고 중국산은 연하고 베트남산이 진합니다.
아, 나중에 할 때, 할 때, 아, 맛을 봐라고요.
이건 국산 없어요.
야, 이거 맛을 봐라 하는데. 이 침을 발라야 되죠, 이거. 아유, 진하네.
우로록사에 진하고 좋아요.
음.
백 퍼센트만.
백 퍼센트.
다음에 어디서?
이건 강황이네.
네, 강황.
저, 시루트. 아, 시루트. 고추장 또 있다. 이거는. 그죠? 일로 가면 전포동 가는 길이고, 전포동 가는 골목이고, 일로 가면은 그중 농산물, 농산물 쪽 가는 길이고, 그래서 건어물, 건어물 시, 시장이 저쪽에 건어물 쪽이고, 건어물가 엄청 커요, 얘는. 사람도 엄청 많아. 팔, 뭐, 뭐, 그러구나. 햇말을 더부나. 딱, 닦고 나가지. 야, 저 차가 어떻게 가가지? 빵집, 카트. 어이, 카트. 아.